중급 문장사 주다 봤다. 한국 부모들은 말을 배우는 어린 자녀에게 처음부터 존댓말을 가르치지는 않아요. 따라서 제 영상에서도 반말로 먼저 배우고 존댓말은 나중에 고급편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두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기본으로 주다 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는 거죠? 밥을 먹어 주다. 밥을 먹어 주다. 아이에게 젖을 주다. 아이에게 젖을 주다. 다산점을 주다. 넣어두다 물을 넣어두다 씻겨주다 씻어주다 씻겨주다 씻어주다 햇대들 주다 햇대들 주다 먹이를 주다 먹이를 주다. 모기를 주다. 공을 주다 선물을 주다 선물을 주다 월급을 주다 월급을 주다 관심을 주다 관심을 주다 점수를 주다 점수를 주다 빌려주다 주의를 주다 주의를 주다 모아주다 모아주다 밀어주다 밀어주다 가져다주다 가져다주다 나타내는 표현도 가능해요. 아, 어, 요, 저똥때로 씁니다. 가르쳐줘. 가르쳐줘. 전화해줘. 전화해줘. 도 파도 하도 사귀어져 사귀어져 기억해 줘 기억해 줘 이해해 줘 이해해 줘 모여줘 가르침을, 받다. 가르침을 받다. 전화를 받다. 전화를 받다. 소개를 받다. 소개를 받다. ん <music> 관심을 받다 다 손님을 봤다, 손님을 봤다, 받다. 도움을 봤다, 받다. 도움을 봤다. 받다. 좀더긴 문장으로 연습해 볼까요? 물한잔 줘, 물한잔 줘. 태어다 줘. 강아지에게 먹이를 챙겨 줘. 강아지에게 먹이를 챙겨 줘. 너가 아이를 안아 줘. 너가 아이를 안아 줘. 회사에서 보너스를 주다. 회사에서 보너스를 주다. 할인해 줘. 내 사랑을 받아줘. 내 사랑을 받아줘. 우편함에 편지를 받다. 보 세요, 도와 주다, 데려 주다, 소개 시켜 줘 알려 줘 선물 을 받다. 은 댓글에 남겨 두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